에러를 잡아보는데 이게 이건가? 이걸 안 해줘서 그런가? 맞나? 맞나 모르겠다. 이거를 안 해줘서 그런가? 다시. 이게 또 아니네. <laughs> 이게 아니네. 맞는 것 같은데 왜? 야야야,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 Page counter. 그러면은 page counter가 제대로 들어오는지 한번, 이 값이 지금 제대로 안 들어왔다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찍어보죠. 지금 안 들어온 것 같죠? 콘솔, 아니, 스펠링 틀렸나? 아이씨. 지금 이 값이 지금 제대로 안 들어왔네. 그러니까 얘가 판단을 못했죠. 그럼 요 값이 안 들어왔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에서 값을 요거랑 요거랑 값을 제대로 안 줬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Current page, per page. Per page는 들어올 텐데, per page는 아니지. Page size. Page size는 3, per page 3번이 들어갈 것 같고, 여기 안 들어왔겠네. Page data filter data인데 paging data, paging data, paging data. 그래가지고 내가 set filter data, filter data는 요거에 가져와서 요거를 들어오는 거니까 이 filter data가 슬라이스 하기 전에 데이터니까 이걸 가져오면 안 되죠. 이거는 슬라이스 된 데이터고 요거는 슬라이스 되기 전 데이터고, 여기 안 들어오나 지금? 27, 20 다 들어오는데 제대로. 그러면은 그 Math 6이 Math 그러면 per page도 들어야 할 거 아니야? Per page는 뭐 당연히 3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에이? 이게 안 들어오네? Items 엉뚱한 걸 봤네. Per page, items per page, items per page, items. 아씨, 알았네, 알았어. 아이씨, 이거 대문자인데. 아이, 네, 그럼 이제 제대로 나왔죠. 아, 이게 스펠링이 틀렸어요. Per page 대소문자를 요걸 아까 전에 P로 썼네. 그래가지고 못 가져온 거네요. 이건 필요 없고. 그럼 카운터를 들어, 그리고 아까 전에 또 여기도 틀렸어요. 여기 array 카운트 요거를 배열로 잡아줘야 했는데 여기 건 점점점점 키 배열로 잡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하는 건데 지금 그래서 paging이 제대로 됐어요. 그래서 두 번째 눌렀을 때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휴, 아주 잘 나와. Last 가고 첫 번째 가고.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전에 필터 10, 11, 1, 1번 했을 때 10개 정도 나오겠지. 1번 했을 때 왜 안 나와? 다 나오네. 씨. 1번 왜 10개가 나오지? 1번, 3번, 4번, 5번. 아, 포인터도 11이 있을 때 들어가지. 그러니까는 좀 많이 나오는구나. 그렇지. 20으로 해보면 될까? 20. 20이면은 그렇죠. 20, 20. 딱 두 개 하나만 나오고 이거 없어지고 안 눌러지고. 아유, 힘들게 했네요. 힘들게 했어. 이게 좀 아까 전에 에러가 나서 다시 꼴 보기 싫으니까. 이런 this attribute가 내가 틀렸나 보다. 또 아씨, 또 결정적인 거에 또 틀려버렸네. 결정적인 거에 또 뭔가가 또 아, this, this, 그렇지. Ed 이걸 빼먹었네. Disabled. 그죠? 그러면은 에러도 없어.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자, 이렇게 last 이거 없고 첫 번째 가고 네. 뭐 필터도 뭐 아까 전에 말했듯이 20, 20 페이지, 그리고 15, 15 정도. 예, 이렇게 이거 두 개가 나오는 거는 지금 name에 필터를 칠 때 필터가 어디서 필터를 칠 때 포인트랑 이름이랑 동시에 다 둘 중에 하나 다 걸려라, 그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server side로 가는 것들은 좀 요 부분만 좀 살짝 고치면 되는 거니까 요 데이터 없고 AJAX로 계속 데이터 보내서 그 total count를 받아와야죠. total count랑 현재 페이지, 네, 그런 것들을 서버에서 미리 해줘서 내려주는 것도 내려주는 게 좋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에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서버에서 페이지 전체 페이지랑 그런 것들 다 같이 내려오면 굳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계산할 필요가 없이 다 나온다. 뭐 그 정도만 알고선 뭐 나머지 것들은 다 동일한 패턴이니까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비가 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요.